안녕하세요. 가족들과 행복을 만들어가는 공간, 집을 소개하는 민성하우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499 시리즈를 소개했었는데요. 그 집을 소개하면서 요즘에는 대출 상품도 좋은 것들이 많이 없어지고 또 금리가 생각보다 많이 오르고 있어서 분양가가 인하된, 그러니까 할인 분양을 하는 집들 위주로 소개하겠다 그랬는데요. 오늘은 제가 할인 분양을 하긴 하지만 분양가가 아주 높은 복층 빌라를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손님을 응대했는데 왜 요즘에 운정 신도시 근처에 있는 집들만 소개하냐 이런 말을 듣고요. 좀 다양한 위치에 있는 집들을 소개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쉬는 날이었지만 제가 삼송 쪽에 있는 빌라 몇 군데를 다녀왔습니다. 위치가 상당히 좋아요. 삼성역까지는 직선거리로 150m 정도 거리고요. 모든 편의시설 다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형마트, 할인마트, 초중고등학교까지 다 걸어 다닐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은평 성묘병원이 그리 멀지 않습니다. 차량 한 15분 정도면 대형 병원도 다닐 수가 있습니다. 입지가 좋아서 그런지 분양가는 상당히 높지만 최초 분양가보다는 그래도 4, 5천만 원 정도 인하해서 분양을 하는 곳입니다. 제가 소개하는 이 지역의 집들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삼송 지역은 비교할 수 있는 집들이 그리 많지는 않거든요. 모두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오늘 소개할 삼송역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5개 동 신축 빌라의 외관 모습입니다. 건축법에서 주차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여기는 주차할 대지 면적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아서 건물 아래쪽, 그러니까 필로티 공간에 주차를 모두 할 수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는 한 대씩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수막에 써 있지만 정남향으로 반듯하게 배치되어 있고요. 현재 제가 촬영하는 시간은 오후 2시 반 정도가 됐습니다. 그리고 세대당 한 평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창고가 제공이 됩니다. 다른 동은 4층 복층은 창고가 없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할 이 복층은 4층이 단독 세대예요. 센서 등이 이렇게 해주면 한 평 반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레저 활동 많이 하시고 캠핑 많이 다니시는데 그런 짐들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동 현관에 계단 없고요. 엘리베이터 탑승까지 계단은 없습니다. 1층 세대가 없기 때문에 2층 2세대, 3층 2세대, 그리고 4층 단독 세대 모두 5세대가 있는 동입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보통 오른쪽 왼쪽 호실이 있잖아요. 여기는 오른쪽에는 호실이 없고, 왼쪽에는 호실이 없고 오른쪽에 401호만 있습니다. 방화문에 코맥스 제품 번호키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문을 열면 이 전실 사이즈는 많이 넓지 않습니다. 왼쪽에 띄움 시공된 신발 수납장이 4칸이 있고요. 이 신발장 문짝을 흑경을 달아서 외출하기 전에 정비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습니다. 소개할 집의 전용 면적은 22.7평이고요. 아래층 서비스 면적 확장과 그리고 다락층을 포함하면 실사용 면적 65평으로 이 지역에서는 아주 넓은 집입니다. 실내 들어오면 오른쪽에 주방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 화장실, 그리고 왼쪽에 안방과 또 입구 바로 왼쪽에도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정말 몇 년 만에 삼송 지역에 촬영을 왔는데 예전에도 느꼈지만 오늘 새삼 또 느낀 거는 이 지역은 방들 사이즈가 많이 넓지 않습니다. 파주 일산 지역은 보통 대지 180평에서 200평 되는 대지 위에 한 동을 짓는데 여기는 80평에서 100평 정도 되는 대지 위에 집을 짓다 보니까 이 집 실내 면적이 줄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 방 사이즈는 10자가 안 됩니다. 입구 쪽 서두에서 말이 너무 길었죠. KCC 이중 샤시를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아래층에는 시스템 에어컨 다 기본 옵션 모든 방과 거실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위치 옆에 여기 구멍은 이거는 이제 온도 조절기 설치 예정입니다. 그리고 방과 거실, 주방 모두 일체감 있게 이 광폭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언뜻 보면 이렇게 타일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요즘에 요거 많이 설치하는 것 같아요. 시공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에 안방의 모습이고요. 안방 사이즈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제가 최근에 파주 야당동 위주로 빌라를 소개했는데요. 그 지역은 드레스룸도 잘 되어 있고 DP도 상당히 예쁘게 해놨어요. 근데 여기는 보시면 안방이지만 드레스룸 딱히 없고요. 한쪽 벽에 붙박이장을 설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벽에 붙박이장 설치하면 될 것 같아요. 안방 화장실이고요. 입구 쪽에 변기, 세면대, 안쪽에 샤워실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중간방 가기 전에 여기가 이제 공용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이 비데 여기 기본 옵션이네요. 그리고 이 방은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햇살이 아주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거실 사이즈는 괜찮고요. 그리고 앞쪽에 큰 창으로 햇살이 잘 들어와서 그런지 집 실내는 굉장히 밝습니다. 여기는 실링팬, 그리고 용량이 큰 에어컨, 옆쪽에는 공기청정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바로 요 앞이 삼송역인데요. 한 150m 거리니까 한 5분 이내로 전철역에서 3호선 타시고 또 그 종로 3가까지 10정거장밖에 되지 않습니다. 서울이랑 붙어있는 삼송 지역에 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거실과 주방은 분리되어 있고요. 현재 DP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크기를 가늠하기가 어렵죠. 제가 여기서부터 이 벽까지 길이를 쟀더니 1m 80이 나와요. 6인용 식탁이 1m 80부터 시작을 하니까 여기에다가 6인용 식탁 딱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의자 놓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전제품들은 기본 옵션인데요. 나중에 이사하기 전에 다 들여놓을 예정이고요. 여기는 3구짜리 인덕션 설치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아주 큰 창이 있어서 답답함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뒤쪽에 냉장고 3대도 기본 옵션입니다. 여기 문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 겸 세탁실로 활용하시면 돼요. 요즘에 나오는 타워 형태로 워시타워 이렇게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등급 대성 제품이고요. 제가 최근에 복층 빌라를 계속 소개하고 있는데, 복층 빌라는 보통 그 야외 공간인 베란다가 위층에 있는데요. 여기는 이 아래층에 있습니다. 아마 여기가 1조권 때문에 여기 면적을 못 넓혀서 이쪽에 베란다가 생긴 것 같은데요. 사이즈는 그래도 괜찮습니다. 제가 여기 서 있는 여기서부터 저 안쪽까지 베란다의 모습이고요. 전기 콘센트, 그리고 뒤쪽에 수도까지 이렇게 뽑아놨습니다. 한쪽에 정자 비슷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이쪽은 비나 눈이 맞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으면 나중에 살림이 들어오면 훨씬 더 깔끔하긴 한데 이 실 면적보다는 약간 좁아 보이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 아래 공간에 아주 작은 창고가 하나 있고요. 다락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2층의 거실의 모습이고요. 보시면 이쪽은 층고가 아주 높고 저 창가 쪽이 가장 낮은데요. 이쪽은 1m 76 정도 높이가 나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하는 이 복층은 위층에도 거실과 아주 넓은 두 개의 방이 있기 때문에 세대 합가를 해서 살아도 될 것 같아요. 계단 올라오면 바로 오른쪽에 첫 번째 방의 모습이고요. 이 방도 옆쪽 깊이가 꽤 있어서 사이즈는 괜찮습니다. 다락층 보통 가중치 때문에 낮아지는 쪽에는 그냥 수납장 문만 다는데요. 여기는 출입문을 달고 이 뒤쪽에 온전하게 아주 넓은 창고로 사용할 수 있게 이런 자투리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위층에도 햇살도 아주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주 넓은 방인데요. 이 길이가 8m 정도가 나와요. 오른쪽은 저쪽 창가 쪽이 1m 76이고, 이렇게 급하게 낮아지는 이쪽을 침실 공간으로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에 책상도 놔두고 거실 겸 방처럼 사용할 수 있는 아주 넓은 방입니다. 오늘 제가 아주 오랜만에 삼송지역 나왔는데요. 오늘 인근에 있는 집들 답사를 다 다닐 텐데 제가 소개한 이 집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제가 비교할 수 있는 집들 모두 안내해드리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